He raised me up. He raised me up. 나를 나를 일으켜 세워주소서, 세워주소서.
예, 말 안 하겠습니다. 네. <laughs> 서로 인사합니다. 축복해 주세요. 옆에 계신 분들, 뒤에 계신 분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아멘. God bless you. 주님의 은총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아멘. 옆에 분들과 당신은 복받으신 분입니다. 당신은 복받으신 분입니다. 당신은 위대하신 분입니다. 네, 본인도 해드리세요. 나도 복받은 사람입니다. 나도 위대한 사람입니다. 네. 자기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지금 우리를 위대한 사람으로 지금 만들어가고 계셔요. 힘차게 일하고 계셔요. 아멘이십니까? 믿으신 분들만 그렇게 될 수 있어요. 믿음으로만 들어갑니다. 아멘. 행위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만 그렇게 들어갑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네, 보겠습니다. 로마서 칠 장 신약성경 이백사십팔 페이지입니다. 로마서 칠 장 칠 절에서 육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습니까? 찾으신 분들만 아멘, 아멘. 다 함께 우리 합독으로 봉독합니다. 성령님 이 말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작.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의 이름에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아멘. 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 예, 한 다른 법입니다. 다른 한 법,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이 어, 싸우는 내용입니다. 오늘날 많으신 분들이, 많은 신앙, 신앙인들이 굉장히 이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이 딜레마에 빠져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의인이십니까? 죄인이십니까? 네, 아, 복음을 깨달으신 분들은 이제 의인이라고 말씀하시네. 그러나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어. 이름도 헷갈리죠? 메롱. <laughs> 헷갈리죠? 메롱 헷갈려요. 어, 예, 우리가 이것을 잘 봐야 돼요. 로마서 칠 장을 오늘날 헤매는 많은 성도들이, 신앙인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 확실하게, 확실하게 성령님 안에서 깨달으시고 매이지 마세요. 매이지 마세요. 율법에 매여서 족쇄차고 수갑차고 괴로워하는 신앙생활 하지 마세요. 많은 신앙들이, 신앙인들이 금요일날 철야 예배 때 특히 나는 죄인이다. 이 죽일 년을 용서해 주시고 이 죽일 년을 용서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가 이런 음란한 생각을 했고 뭐 자범죄를 다 갖다 드리래. 음란한 생각 하기만 해도 뭐 뭐라 그랬다 그러더라? 어 나는 벌써 간음했다. 아, 뭐 이런 말씀을 가지고 막 그냥 회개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여기에 머물러 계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여기에 머물러 계시는 분들이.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율법 앞에서는 다 죄인이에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새 언약 안에서 다 의인이에요. 아멘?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차리세요. 구원파 아닙니다. 구원파는 자범죄를 회개하지 않아요. 네. 마귀가 이 자범죄를 가지고, 마귀가 자범죄를 자꾸 인간들이 지으니까 예수 믿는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죄를 자꾸 짓는단 말이에요. 응? 장성한 분량에 이르지 못하고 있으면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마귀의 궤계에 넘어가고, 네. 넘어갈 수밖에 없지. 약한데. 그러니까 자꾸 마귀가 이걸 속여가지고 너는 죄인이야. 너는 의인이 될 수가 없어. 성경에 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잖아. 또 말씀 가지고 속여요. 그런데 그렇게 만약에 우리가 죄인이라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신 이 공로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로가 아무 효력이 없는 거예요. 아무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냥 문자적으로만, 아, 지식적으로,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지? 죽으셨어. 지식으로만 깨달아가지고 지식으로 신앙생활하다 보니까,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신앙생활하다 보니까, 로마서 구 장 삼십이 절 부딪힐 돌에 부딪혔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두 얼굴을 가지고 이중인격자로 마귀에게 속해서 두 얼굴을 가지고, 여러분 예전에 그거 뭐죠? 헐크 나오는 거, 두 얼굴의 사나이, 그거 보셨죠? 두 얼굴. 신앙인들이 두 얼굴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했어요. 주일날 교회 올 때는 옷 깨끗하게 입고 화장 예쁘게 하고 거룩한 척하고 거울 한번 딱 서고 예배당 들어오기 전에 목사님 보기 전에 화장실 가서 다시 거울 한번 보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근데 조금 전에 올 때 부부싸움하고 왔어. 남편하고 죽일 놈 살릴 놈 하면서. 네? 부부싸움하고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 감춰. 신앙. 우리 교회 지금 오시는 집사님들이 그런 걸 경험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율법 아래 매여서 종노릇 하다가 이제 막 힘이 없어. 더 이상 감당할 힘이 없어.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로 돌아왔잖아요. 응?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돌아왔잖아요. 응. 그 두 얼굴의 사나이, 두 얼굴의 여인들이 어디에 많아요? 예배당 안에 수두룩 빽빽이야.
밖에 나가서는, 응? 밖에 나가서, 직장에서, 세상에서, 사회에서, 시장 가서, 슈퍼마켓에서, 옆집 아줌마들하고 동네 아줌마들하고, 응? 살 때, 와, 교회에 들어와서 성도들 앞에서, 목사님 앞에서 거룩한 척하고, 나는 막 진짜 막 신앙생활 막 정말로 막 그냥 잘하는 것처럼 하고, 교회에서 나가는 순간 얼굴이 샥 돌변해. 그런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사실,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경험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지금 그 문제에 걸려 계신 분들이 지금 로마서 칠 장에 걸려 계신 분들이, 할렐루야! 로마서 칠 장을 이제 완전히 넘어서서 회복하셔서 로마서 팔 장에서 주님을 누리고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지금 로마서 칠 장 전체를 다 읽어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제가 뽑아서 이 구절만 읽은 거예요. 네. 사도 바울이 지금 십사 절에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율법은 신령한 거예요? 안 신령한 거예요? 신령하죠. 율법은 깨끗한 거예요? 더러운 거예요? 깨끗하죠. 율법은 거룩한 거예요? 거룩하지 않은 거예요? 거룩한 거예요. 율법은 선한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걸 알아요. 아는데 뭐라 그랬어요? 나는 육신에 속해서 죄 아래 팔렸도다. 빌립보서 삼 장 육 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 고백을 했어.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나는 흠이 없는 자였다. 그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아주 그냥 가문 그 가말리안의 집안에 멋진 모태신앙에다가, 응? 아주 멋지게 훌륭한 집안에 훌륭한 그런 사람으로 자라났잖아요. 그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뭐예요? 자기가 육신의 생명으로는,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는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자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잖아요. 그렇죠? 그들은 모태신앙이잖아요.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철저하게 엄마로부터 태교, 율법으로 태교를 받습니다. 또 태어나서는 젖먹이면서 엄마가 율법으로 또 태교를 합니다. 네. 그러니 자라나면서 또 얼마나 율법을 또 배워요. 네. 그 율법이 그냥 입만 열면은 달달달달달달 구약 성경이 그냥 달달달달달달달달 완전히 그냥 외우고 있어요. 꿰고 있어요. 네. 그 그들은 율법의 의로는 바리 지금 사도 바울이 나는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였다. 그런데 내가 어디에 팔렸다? 죄 아래 팔렸다. 죄 아래 팔렸대요.
그런데 칠 절에 보니까 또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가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그러니까 율법을 통해서는 우리가 뭘 안다고요? 죄를 알아. 죄를 깨달아. 죄를. 네, 죄를 깨닫는다는 거예요. 네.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했어. 저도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는요, 율법을 모를 때는 그냥 자유하게 살았어. 자유하게. 네, 율법을 모를 때는 자유하게 살았어. 근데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뭐예요? 성경을 보니까 성경을 보니까 와, 와, 걸리는 것들이 많은 거야. 와, 내가 죄인이었구나. 이런 죄, 이런 죄, 이런 죄, 이런 죄, 이런 죄를 졌었구나. 예. 그 율법을 몰랐을 때는 자유했어요. 예. 찔리는 것도 없고 캥기는 것도 없고, 예? 그래서 자유하게 살았다고요. 그 율법을 알면 알수록 뭐예요? 머리가 아파. 그리고 탐내지 말라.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했더라면, 너 간음하지 마. 너 음란하지 마. 너 이거 지켜. 지켜. 이 말씀은 뭐예요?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럼 뭐 한다는 거예요? 더 하고 싶다는 거야. <laughs> 마귀가 그렇게 율법을 가지고 우리를 부채질한다는 거예요. 부채질. 우리를 부추긴다는 거예요. 부추긴다는 말씀이. 이 사도 바울이 이거 깨달은 법이에요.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이 지금 자기 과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율법을 몰랐더라면, 내가 이렇게 율법에 매여서 마귀에게 종노릇하면서 이렇게 매여가지고 자유하지 못한 삶을 살지 않았을 텐데. 율법을 알고 내가 신앙생활을 하니까 내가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였는데, 네, 알고 보니까 뭐예요? 율법은 똥이다! 똥! 배설물로 여겼어요. 배설물. 거기에서 배설물은 뭐예요? 율법이에요. 율법이 똥이다! 내가 율법을 몰랐더라면 하나님 안에서 자유한 삶을 살았으니, 행복하게 살았으니, 율법을 알고 나니까 이거 하지 말라, 저거 하지 말라, 이거 하지 말라, 저거 하지 말라. 막 그래가지고 그걸 자기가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이 살았는데 지금 복음을 깨닫고 보니까 복음을 깨닫고 보니까 뭐예요? 아, 율법은 똥이었구나. 배설물이었구나. 이거를 깨달은 거예요, 지금. 뭘로, 뭘로, 뭘로 율법을 자기가 지키려고 하니까. 육신으로, 육신으로, 육신으로. 육신은 뭐예요? 육신의 생각과 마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때까지 뭐예요?
사도 바울이 성령 받기 전이니까 뭐예요? 성령 받기 전이잖아요. 구약엔 성령 받기 전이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머리로 율법을 깨닫고 자기 생각과 마음으로 율법을 문자. 여기 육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율법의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예. 육 절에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이 얽매였던 것이 뭡니까? 구약이잖아요. 구약. 율법. 예. 얽매였던 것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십자가의 휘장이 쫙 찢어지면서 단번에 지성소로 들어갔어요. 아멘? 그러면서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이제 율법에 우리가 얽매였던 것, 구약에 얽매였던 것에 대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의 조문에 묵은 옛 것으로 하지 아니할지니라. 예, 마태복음에 보면은 예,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들은 예, 새 것과 옛 것을 가지고 나오는 집주인, 창고에서 묵은 곡식, 새 곡식을 가지고 나오는 주인과 같다는 거예요. 예. 성령이 있는 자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예. 그러니까 여러분 분별하셔야 돼요. 분별하셔야 돼요. 설교를 분별하셔야 되고, 여러분 지금 인터넷이 굉장히 홍수, 홍수시대, 말씀의 홍수시대예요. 그런데 여러분 잘못 들으면 어떻게 해요? 율법을 지켜! 지켜야지 복받아! 지켜야 돼. 지켜! 아, 지키고 싶죠. 안 지키고 싶은 사람 누가 있겠어요? 그쵸? 지키고 싶죠. 근데 지금 사도 바울이 그 고백을 하고 있잖아요. 만일 내가 곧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니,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원함은, 아니하노니, 십팔 절. 원함은 있으나, 내게 원함은 있으나 것은 없노라. 그러니까 내 옛사람은, 내 옛사람은 모세 율법으로 사는 내 옛사람. 옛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뭐 죄를 짓고 다니고 자범죄를 뭐 이런 거 아니고요. 이런 거 아니고. 옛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옛언약 안에 사는 사람이다. 성경의 옛언약, 첫언약, 모세 율법. 첫 것, 히브리서에. 이 첫 것으로 모세 율법으로 사는 사람은, 예, 율법으로 사는 사람은 힘들다라는 거예요. 아멘. 지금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내가 율법을 내가 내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육신으로 철저하게 지킨 사람이었는데 지금 복음을 깨닫고 보니까 그게 배설물이다. 똥이다. 여러분, 내 말을 잘 들으세요. 깨달으세요. 율법의 조문에 묵은 것으로 살지 마세요. 살면은 힘들어요. 그게 바로 마귀의 종이에요. 예수님도 마태복음 사 장에 마귀에게 뭐 시험당하러 가셨잖아요. 끌려가셨잖아요. 그래가지고 마귀가 뭐 돌덩이가 떡덩이 떡덩이가 되게 하세요. 응? 그런 걸로 예수님 속였어요. 네. 그 뭐예요?
마귀가 뭘 가지고 장난친다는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 마귀도 말씀으로. 마태복음 사 장에 나오잖아요. 예수님도 뭐라 그러셨어요? 응? 뭐, 뭐라 그랬죠? 마귀도 뭐라 그랬죠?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예, 죄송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예수님도 마귀도 똑같은, 예, 그 말을 했어요. 예. 예. 예수님도 어, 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인데 그 말씀이 아니라 기록되었으되, 예수님도 기록되었으되 마귀도 기록되었으되, 예수님도 기록된 말씀을 사용하시고 진리, 다니엘서 십 장 이십일 절 진리에는 기록된 말씀이 진리다. 근데 그 예수님도 기록된 말씀, 문자, 율법의 조문, 이 의문 율법을 사용하셨고 마귀도 뭐예요? 기록되었으되. 마귀가 똑같이 예수님하고 똑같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날도 장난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육 절에 보니까 마귀의 권능은 율법이다 그랬어요. 아멘이십니까?
아멘.
마귀가 뭐 가지고? 율법을 가지고 여러분과 저를 자꾸 족쇄를 채우고 수갑을 채우고 자꾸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정죄함을 주고, 예, 말씀을 가지고 율법을 가지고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심판해. 하나님의 자리에. 그리고 나 자신도 율법으로 너 이 죄 지었잖아. 너 어제 이 죄 졌잖아. 자수하여 광명 찾아 빨리 회개해 회개해. 히브리서의 이 말씀들이 나오잖아요. 예. 여러분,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마라. 야고보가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아무도 시험하지 않으신다. 예. 누가 시험하는 거예요? 마귀가. 마귀가 temptation. 뭘 가지고? 율법을 가지고. 율법을 몰랐더라면 자유하게 살 텐데 율법을 신앙생활을 그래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한 사람들이 더 이렇게 사는 거예요. 막 갓 돌아온 탕자들은 몰라. 율법을 모르니까 그냥 마음대로 살아. 자유하게 살아. 율법을 모르니까. 차라리 나. 차라리 나. 근데 신앙생활을 오래 해가지고 율법이 마음판에 딱 여기 심겨져 있는 사람, 여기에 딱 심겨져 있는 사람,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마귀에게 종노릇하는. 지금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러면 뭐예요? 마귀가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율법을 가지고 탐내지 마라, 뭐 하지 마라, 간음하지 말라 이러면은 더 팔 절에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거예요. 율법이 차라리 없었더라면 죄를 지을 수가 짓지를 않는데, 죄가 죽는데 율법을 깨닫지 못할 때는 내가 살았어. 예. 왜? 내가 죄를 율법을 모르니까 그냥 그냥 생, 사는 거예요. 예, 근데 내가 죽지 않았어, 생명이. 근데 도리어 뭐예요? 계명의 이름에, 계명을 알고 나서부터는 뭐예요? 그 계명을 자꾸 지키려고 노력하고 지키려고 노력하고 자꾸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하니까 뭐예요? 그 계명의 이름에 죄는 다시 살아나고, 예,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율법이 어떻게 됐다고요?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됐다는 거예요. 예. 십일 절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율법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사도 바울을 죽였다는 거예요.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선한 그것이 뭐예요? 율법이에요. 선한 율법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합니다. 십사 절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예. 십오 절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않고 도리어 미워하는 악. 예. 내가 원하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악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뭐라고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 이 죄를 의인화시키면 뭐예요? 마귀라는 거야. 마귀. 죄를 의인화시키면 마귀예요. 죄를 현상화시키면 뭐예요? 뭐예요? 악이에요. 악. 죄를 범하는 거. 자범죄. 막 육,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네, 이런 것들. 네. 나는 그러니까 선을 행하고 싶은데 내 안에 선과 악이 있는데 지금 선과 악이 싸운다는 거예요. 성령, 생명의 성령의 법과 마귀의 법이 지금 싸운다는 거예요. 네, 그 한 다른 법을 이 사도 바울이 지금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구 절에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않은 악을 행하는도다. 예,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예, 첫 언약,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율법을 지켜 노력해서 이것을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이십일 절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다. 한 법을. 곧 선을 행하기 위해 나에게 악이 함께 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요 선과 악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과 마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 천국과 지옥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마음 안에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네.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네. 이걸 사도 바울이 깨달은 거예요. 어, 예수 믿는 사람 왜 저렇게 살지? 왜 저렇게 살지? 그런 생각할 때가 많죠. 의문, question mark가 붙을 때가 많잖아요. 그렇죠? 목사인데, 집사인데 왜 잡사지? 왜 잡사로 살지? 이런 생각 많이 할 때가 있잖아요. 왜? 그 사람이 예, 속사람으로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데 사도 바울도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 율법, 계명을 즐거워해. 그런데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이게 뭐예요? 죄와 사망의 법이잖아요.
네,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오늘날의 많은 목사님들의 고백, 권사님들의 고백, 예, 집사님들의 지금 고백이 되고 있잖아요. 여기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이 죄인을, 이 썩을, 이 썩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면서 날마다 예배당에 나와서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 아멘. 새 언약을 가상칠언 중 마지막 한마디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다 이루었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나에게로 돌아오라. 내 안으로 돌아오라. 생명의 성령의 법 안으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게 될 것이다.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부터 내가 너희들 안에 들어가서 임마누엘 깨어있든지 자든지 함께 살면서 내가 완성시켜주러 왔다. 이 말씀이에요. 아멘. 완성시켜주러 오신 그분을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 말로만 입술로만 믿는다고 안다고 사랑한다고 하시지 말고요. 제발요. 입술로만 맨날 사랑한다 그러고 안다 그러고 예수 그리스도 안다 그러고 내 안에 주님 계신다 그러는데 전혀 생각, 이 행동과 이, 이게 전혀 다른 거예요. 네. 여러분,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와 계십니다. 예, 믿음으로 받아들이세요. 행위로 우리가 천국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이 믿음으로, 마음으로 믿어, 이 복음을 믿어 의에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에 이르는 거예요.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거예요. 날마다 마음으로 입으로 시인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새 언약을 다 이루셨다. 나는 이제 죄인이 될 수가 없어. 나는, 나는 의인으로 살 거야. 나는, 나는 의인이야. 새 언약 앞에서 의인이야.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이 자꾸 죄인이라고 고백하면 주님은 슬퍼하셔. 아멘? 다 이루셨어요. 이제 새 언약 안에서 주님을 누리면서 의인으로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 안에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뭐가 없다고요? 정죄함이 없다. 남도 정죄하지 않고 나도 정죄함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신앙인들이 너무 정죄를 잘해. 너무 판단 정죄를 잘해. 율법의 안경을 쓰고 있어요. 율법의 안경. 뭘 썼다고요? 율법의 안경을 썼다고. 율법의 안경. 율법의 안경을 마귀가 딱 씌워놓고 뭐예요? 마귀가 율법으로 다 판단하고 정죄해요. 율법은 선악과예요. 선과 악을 구분하는 거예요. 얘는 그러니까 착하네. 아, 얘는 천사 같아. 아, 얘는 악마 같아. 얘는 악녀 같아. 이게 뭐예요? 판단하고 정죄하죠.
응. 그런데 결코 정죄함이 없대요. 나도 정죄하면 그게 죄가 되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자기가 겸손하다고 막 있잖아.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겸손하다고. 그 겸손은 교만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부끄럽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로 다 이루셨어요. 아멘. 여러분이 율법을 지킬 수가 없어요. 내가 율법을 지킬 수가 없어요. 내 안에 성령으로 오신 그분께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하셔서 이 모든 예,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살게 하시고 우리를 성령으로 살게 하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고 살게 해서 우리가 이제 수갑 족쇄 다 벗고 예수 그리스도 아래서 율법 아래서 종노릇하지 않고 다 해방되었음을 시인합니다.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생명의